앉아서 찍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일어서서 찍어야 돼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저쪽으로 돌려서 제가 밥 먹지 항상. 깔끔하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. 아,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기운이 없어요. 빨리빨리 먹고 나와야 돼요. 어제 약 먹은 거죠, 어떻게 보면. 쥐약? 씨발 새끼들. 아니, 저녁에 삼겹살 먹을 거예요. 집에 사놓고 안 먹었거든요. 맛있다. 맛있다기는 애매하고 맛없다기도 애매하고 그냥 그래요. 여러분 왜 이렇게 싸우는 거 좋아하세요? 남 싸우는 게 재밌어요? 지금 카레거든요. 비주얼만 좋아요. 잘은 모르겠는데 별로. 이번 주말엔 제가 카레 음식점 갈 거거든요. 전문으로 하는데 거기 가서 또 다시 리뷰할게요. 배고프니까 맛있네요. 근데 서면은요 나중에 먹어야 돼요. 다 풀어져요. 그래서 이렇게 놓은 거예요. 봐봐. 여러분 그런 거 모르죠? 먹방도 이렇게 자기가 들어가면서 하는데 왜 후원도 안 해주고 씨발. 아. 여러분한테 제가 표현을 잘못했나요? 상관없어요. 나가려면 나가라. 안 붙잡아. 걔네 붙잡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. 저는 단무지가 맛있어요. 거들거들한 게. 단무지. 돈가스면 나쁘진 않은데요. 돈가스가 거기서 거기지 뭐 어떻게 더 맛을 내요? 안 그래요? 그냥 튀긴 건데. 제가 먹었던 것 중에서는 맛있어요, 그래도.
제가 돈가스를 좋아하지 않아서요. 이거 찾았는데 여기 있네. 어떤 맛일지 궁금했는데요. 그냥 똑같아요, 맛이. 봐봐요, 여러분. 닫으려다가 그 사람 넣으려니까 바로 안 닫았죠. 여러분, 눈치가 있어야 돼요, 저처럼. 알았죠? 이건 양이 별로 안 돼가지고요. 다 먹을 것 같아요. 소면을 언제 말까요? 지금 말까요, 그냥? 여기 맛있긴 한데요. 그렇게 막 와 대단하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괜찮다. 한번 드셔보실 만한 맛이에요. 제가 추천할 정도면 아시죠? 되게 까다롭다니까요. 입맛이. 직원 뽑을 때도 되게 까다롭게 뽑을 거예요. 뽑으면. 기본이 이제 인사. 인사를 왜 해야 되냐면요. 그래야 사람이 겸손해져요. 이 소바는요. 무슨 시큼시큼한 냄새 있잖아. 알죠? 그런 거. 그것 때문에 싫어요, 저는. 일식에 들어가는 그 가스오부시라고 있어요. 그 가스오부시 우린물이거든요, 이게. 별로예요, 저는. 진짜 알잖아요. 일식 해봐가지고. 가스오부시 물이에요, 이게. 먹으면서 표정 찡그리지 않을게요. 맛있는데요? 이게 돈가스랑 잘 맞아요, 밥이랑 카레랑. 아, 좋다. 오랜만에 좀 제대로 된 식당에서 먹는데요. 이 정도로 말하면 여러분들 한번 와보세요. 저는 완전히 추천한다 이렇게 안 쓸 거예요. 별 몇 개 뭐 이렇게 할 거예요. 제가 왜 욕먹어요? 욕먹는다니까요. 입맛이 다 달라서요.
제가 봤을 때 별 한 2개 정도? 후하게 준 거예요, 그것은. 아니, 맞다. 미슐랭이지, 별이라는 게. 뭐로 칭하면 좋을까, 이걸? 반쪽 할까요, 반쪽? 별 반쪽? 2분의 1쪽? 이거보다 맛있는 집 훨씬 많을 텐데. 이제부터 계속 먹으면 돼요. 안 그래요? 기름을 어떻게 쓰는지가 중요한데요. 냄새 맡아보면 안 돼요. 약간 탄기름 썼네요. 탄기름 냄새가 나요. 여러분도 알 수 있어요. 얘 뭐라 그러지? 계속 맡아보면. 탄기름 쓸 수밖에 없어요. 지금 뭐 바쁜 장세에서. 잘 해주는 데는 이런 것까지 신경 쓴다니까요. 기름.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었나? 이러다 이제 아빠 전화하면 존나 빡쳐요. 이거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요. 이 흰색 있잖아요. 보이죠? 이게 무거든요. 무랑 이제 겨자? 섞어서 넣은 거에 별거 없어요. 돈가스 여기다 찍어 먹어볼게요. 카레에다.
아까 그 새끼 떠올리려 했는데요. 저는 그런 애들 기억이 있잖아요. 한 시간도 안 가요. 이런 거 하다 보면. 그 웬만하면 더 시키지 마세요. 이게 다 낭비라니까요. 이거 지금 더 맛있어요. 뭐야? 카레. 카레가 맛있는데요, 여기는? 엄마 저보고 머리 깎으래요. 머리 기를 건데 나. 남자가 머리 기르는 거는 그거라 그랬어요. 자유분방한 거. 여자가 머리 자르는 거는 이제 반항. 이제 먹지 마세요. 안 맞네요. 계속 먹으면 질리네요. 소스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물통에다 받쳐놨는데요. 저기요? 사이다 하나 주실래요? 콜라 먹을까요? 아, 콜라로 주세요. 죄송한데. 한잔 해야 돼요? 안 돼요? 입체가. 방송한다는 새끼가 내 입바람으로 방송하고 있듯이. 상관없어요. 얼음 없나요? 씨발놈 쌩하고 가는가 봐요. 손님이 물어보는데. 저 교육이 안 받은 게 거의 교육이 덜 된 거예요. 뭐 필요하신 게 없는가 하고 가만히 서 있어야지. 씨발놈 어디에 생각하고 자빠졌어. 밥맛이 훅 떨어지지 저렇게 하면. 저도 철 없을 때 저랬는데 아, 저렇게 하면 안 돼요.
감사합니다. 일단 또 인상 쓸 필요는 없어요. 원하는 것만 취해가면 돼요. 여러분들. 엄마든 뭐 인간관계도 웃으면서 하면 돼요. 아까 걔랑도 아 죄송해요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병신새끼 씨발새끼 이런 괜히 또 싸움에 말린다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러면 자중할게요. 여자친구 있으니까 더 가오. 아무튼 남자랑 건 그래요. 저희가 늙어 뒤질 때까지 원샷 못할 것 같아요. 아무리 10억을 주건 뭘 주든 뿜어요 저는. 먹다가. 가볼까요? 이거 좀 남은 거 아깝다고? 먹을 만큼 먹으면 가면 되지. 갈게요 이제. 그래픽카드 사러. 입은 무조건 헹구고. 헹구는 거하고 안 헹구는 거 차이가 엄청나요? 한 번 더. 쟤들 맨날 바쁘다니까. 뭐 하는 것도 손님도 없는데 뭘 그렇게 준비해. 계산할게요. 일어나기 전부터 계산할게요 해야지. 쟤네들이 와야 따라 나와요. 잘 먹었습니다. 이게 할인이 들어간 건데.
아니요, 그냥 일반. 마스크.
좀 다 핸드폰도 안 챙기지. 정신이. 정신 없어가지고. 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